네, 교단에 계신 많은 선생님들 정말 감사드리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자, 계속해서 가슴이 따뜻해지는 이야기 준비했습니다.
네, 전교생이 7명밖에 되지 않는 아주 작은 산골 분교가 있습니다. 근데 선생님도요, 딱 두 분밖에 안 계신데요. 근데 이 두 분이 부부입니다. 그러니까 7명의 전교생 중에 한 명은 바로 이분들의 딸이라는 거죠. 어찌 보면은 스승과 제자라기보다는 가족에 더 가까운 강원도 행복한 산골 분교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춘천시와 인제군을 연결하는 60km의 거대한 물길, 소양호는 내륙의 바다라고 불릴 만큼 광활하고 아름답습니다. 신월리 마을은 소양호 상류의 산자락을 따라 둥지를 틀고 있는 육지 속의 섬마을인데요. 하루에 버스가 두 번밖에 들어오지 않는 이 첩첩산중 산골 마을에 아침마다 활기를 불어넣는 특별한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7명의 초등학생들.
아니, 어디서부터 오는데 자전거를 타고 와요?
3반.
3반?
마을회관 옆에요, 저는요. 얜 저희 집 옆이요. 네.
<laughs> 아, 자전거 타고 오는 거예요?
네.
와,
말하자면 이웃사촌?
이웃사촌?
네.
친구들?
말을 잘하네요.
꽃은 뭐예요, 근데?
스승의 은혜.
응?
꽃. 스승의 은혜.
아, 스승의 은혜 꽃. 누가 준비했어요?
저요.
<laughs> 선생님 드리려고?
응.
논두렁을 가로질러 학교에 도착한 녀석은 최고참인 6학년 경수.
야, 경수야, 경민아. 재민이 형은 안 오네? 왜 동생을 버리고 가니?
제가 그 기분 알아요. 다리가 짧아서 슬픈 경수의 동생 2학년 경민이. 부지런히 걸음을 재촉해보지만 오늘은 지각을 면치 못할 것 같아요.
경민아.
전교생 7명이 전부인 강원도 두메산골의 작은 학교. 이름부터 귀여운 강낭콩반인데요.
와.
선생님이 있으면 정리해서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젓한 6학년 학생 3명과 똑 부러진 성격의 3학년 지우가 같은 반에서 공부합니다.
자, 오늘 활동하는 거 이해하셨죠? 동일하신가?
듬직한 최고의 이한민 선생님은 강낭콩반의 담임이자 신월분교의 분교장을 맡고 있는데요.
똑같은 생각? 그런데 사실은 스승의 은혜에 보답하자는 뜻이 아니에요. 스승의 날이 어떻게 모였는지 간단한 동영상으로 한번 볼 거예요.
이번 시간은 국어, 스승의 날이 가까운 만큼 선생님을 주제로 한 짧은 글짓기가 과제로 주어졌습니다. 과연 아이들이 생각하는 선생님은?
나에게 선생님이란?
개그맨이다.
왜?
유머가 뛰어나시고 슬플 때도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란?
오미자이다.
오미자이다. 왜?
잘해주실 때는 달콤하지만 혼내실 때는 쓰기 때문에.
나에게 선생님이란?
국어 시간입니다. 국어 시간. 예.
가로등이다. 왜?
가로등 나왔어요.
깜빡깜빡.
어두운 미래를 밝게 밝혀준
아. 애들이 쓴 거 맞습니다.
선생님이란?
선생님 안 써주셨어요.
비타민이다.
왜?
예.
왜냐하면 나에게 항상 풍부한 지식을 주기 때문이다.
비타민. 이야.
저 뭔가요?
그래요? <laughs> 아니요. 저, 선생님 아무것도 안 했죠. 재민이만 도와줬죠. 그죠?
재민이가 누구예요, 재민이?
시골 분교에서 아이들 가르치는 건 선생님의 오랜 꿈이었대요.
꼭 한번 시골에서 교구교사를 하면서 아이들하고
재민이 찾아야 돼.
솔직하세요, 네, 선생님.
같이 생활하는 게 해보고 싶은 게 저희 교직에 들어올 때 꿈이어서 13년 만에 꿈을 찾아서 왔습니다.
와,
1학년과 2학년을 가르치는 민들레반의 한영미 선생님이 바로 이한민 선생님의 꿈을 함께한 아내 되시겠습니다.
와, 좋다.
그리고요, 두 사람을 쏙 빼닮은 큰딸 지연이는요, 신월분교의 신입생이래요. 2학년 경민이와 병욱이를 선배로 모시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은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이 있을까요? 말 안 듣고 울고, 그죠? 많잖아요. <laughs>
돌발 상황 발생, 선생님으로 변신한 엄마가 낯설어, 낯설어.
선생님이기도 하고 엄마이기도 해서 어려울 때가 굉장히 많아요. 수업을 하다가 말고도 얘가 감정적으로 힘들어하면 엄마로서 또 챙겨야 되고, 그러면서 또 다른 아이들 눈치도 봐가면서 선생님으로서 또 엄격해야 하고.
대학 시절 캠퍼스 커플이었던 이한민 선생님과 한영미 선생님. 작은 시골 분교에서 함께 교편을 잡는 것은 두 사람의 오랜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선생님이 둘밖에 없다 보니 손수 챙겨야 할 것도 많고요. 그만큼 몸도 고달플 수밖에 없겠죠.
시작 하면 가는 거야. 작!
전교생이 7명, 체육시간에는 선생님까지 합세해야 겨우 두 팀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끝났어. 가위.
가위바위보!
아이들의 행복한 함성과 웃음소리는 부부에겐 가장 큰 보람인데요. 산골 분교의 어려움을 모두 잊게 만드는 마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꿀맛 같은 점심시간, 병아리가 어미닭 따라가듯 식판을 들고 이한민 선생님의 뒤를 졸졸졸졸 따라가는데 막내 지연이도 뒤질세라, 예, 종종 걸음 칩니다.
언니 뭐해요?
빨리 가라, 빨리. 옹기종기 둘러앉아 밥을 먹는 모습은요, 마치 가족처럼 단란하고 따뜻한 풍경입니다. 햇살 따뜻한 봄날의 오후, 선생님을 쏙 빼고 7명 전교생이 모두 모여서 회의의 장을 열었습니다. 안건은 선생님께 드릴 감사의 선물.
선생님께 편지를 쓰자. 선생님 말씀 잘 듣기. 선생님이 우리를 가르쳐 주신 것에 보답하자.
아, 재민이 없구나, 재민.
나름대로 치밀한 작전까지 세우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준비한 선물 무척 궁금해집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할 일이 있죠. 선생님의 손을 잡고 길을 나선 아이들. 수업까지 제쳐놓고 어디 가시나요?
창의적 체험활동에 봉사활동으로 1년에 학년별로 좀 차이가 있는데 한 10시간 정도 먹는 봉사활동에서 시간 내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엄마!
마을 일손도 돕고 봉사의 의미까지 배우는 일석이조 특별 수업 되겠습니다.
흙이 너무 깊이 들어가면 이게 안 되거든. 여기에 요거하고 흙하고 똑같이 표면이 요 정도만 파주면 돼.
아이들이 서툰 손길로 일손을 보탭니다. 농촌에 살면서도 정작 흙을 만질 기회는 적었다고 하는데요. 조심스러운 손길로 고추 모종을 심는 신월분교의 꼬마 농부들. 땀범벅에 흙투성이가 됐지만 자연을 온몸으로 느끼고 몸을 움직여 일하는 즐거움도 알게 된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경민 이제 빠져나가.
농사일에 이력이 붙은 걸까요? 고추밭을 떠난 아이들이 찾은 곳은 6학년 소영인의 아버지가 운영하는 목장입니다. 아이들이 소를 직접 보고 관찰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만 특별히 축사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어휴, 무섭지 않아요?
귀여워요.
도시에선 책에서나 볼 수 있는 풍경. 하지만 신월분교 아이들은 갓 태어난 아기 소의 친구도 될 수 있습니다. 생태 체험을 위해 먼 길을 떠나야 하는 도시 학생들에겐 꿈만 같은 얘기처럼 들리겠죠.
그 친구들이 와가지고 다 같이 소 여물 주고 도와주는데 어때요?
뭐 윗손이 살짝 늘은 것 같아요.
7명의 개구쟁이들이 선생님을 따돌리고 산에 오릅니다.
재민아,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고사리 봐?
너무 뛰어서.
재민이.
바로 재민이네 고사리 밭인데요. 아이들의 손길이 분주해집니다.
여기도 똑.
고사리 손으로 고사리를 꺾는 특별한 이유가 있었으니
선생님 드릴 거예요.
선생님? 어느 선생님 드릴 거예요?
저희 담임 선생님.
담임 선생님.
오랜 회의를 통해 결정한 스승의 날 깜짝 선물이 바로 제철 맞아 살이 통통하게 오른 고사리였던 것이었습니다.
저게 선물이에요?
선생님에 대한 마음이 고사리 바구니 안에 가득 담겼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이들이 준비한 이벤트.
이벤트.
선생님을 깜짝 놀라게 만들 007 작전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고사리 바구니를 막 전해주려던 찰나!
네.
밖으로 나갑시다.
분위기 있게.
가려, 가려.
가려, 가려.
깜짝 이벤트의 성공을 위해 온몸으로 고사리 바구니 엄호!
나가세요. 바깥에 있어.
정자요?
그런데 눈치 빠른 선생님 수상한 낌새를 포착하고 말았습니다.
너는 왜 이래? 왜 못 나? 너희 왜 이러니? 좀 이상한데.
수상하다.
선물이에요.
아, 이렇게 얼떨결에.
쏟아졌어요.
어떡해.
모르는 척 해줬어야 돼요.
주워.
가자.
네. <laughs> 어쨌든 정말 입이 귀에 걸린 선생님 보이시죠? 비록 깜짝 이벤트에는 실패했지만요. 고사리 선물은 대성공!
요거는 선생님이 여러분들 선물로 받았으니까 우리 급식소의 조리종사원 선생님한테도 한번 잘 물어보고 삶아가지고 우리 급식할 때 같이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나중에 고맙습니다. 아, 고마워.
이벤트가 석연치 않았나 봐요.
<laughs> 방과 후에도 학교엔 활기가 넘칩니다. 학원에 다니지 않는 아이들을 위해서요, 다양한 방과 후 수업이 마련됐기 때문인데요. 신월분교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미술 시간! 좀 전에 실패한 깜짝 이벤트에 다시 도전할 계획입니다.
이쪽 옆에.
손.
경민이도 마찬가지로 여기 물감에 이거
생. 번졌어요.
모양을 내 잘라낸 나무 조각에 예쁘게 색을 입히고 선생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적어 내려갑니다.
안녕하세요, 와인 선생님. <laughs> 선생님, 감사해요. 굿짱. 선생님, thank you. 사랑해요. 감사해요.
두 번 실패는 없다! 완성된 공예 작품을 품에 안고 교무실로 향하는 아이들. 아이들이 수줍게 건네는 손길에 이번에는 선생님들 정말 깜짝 놀라신 것 같아요.
이거 뭐야?
경민이.
경민이 간 거야?
재민이는 포옹 한번 한다?
안녕하시 와인은 뭘까요?
선생님하고? 고마워, 지우. 니들에서 한 거야?
네.
고마워. 선생님이 이거 잘 정리했다가 전시하고 선생님 꼭 가져갈게. 알겠지? 고마워요. 포옹 한번 할까? Thank you. <laughs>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
강원도 첩첩산골 작은 마을에서 7명 아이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커다란 행복 이야기. 이한민 선생님과 한영미 선생님은 신월분교 아이들에게 스승이자 또 하나의 가족입니다.
네, 학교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어쩜 저렇게 아기자기하고 예쁠까요? 특히 선생님 두 분이요. 선생님 같기도 하지만 엄마 아빠 같아요. 분위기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선생님 두 분밖에 없고요. 또 산골 분교라서 아이들 학업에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네.
도시 학교 못지않게 완벽한 교육시설 갖추고 있고요. 또 원어민 교수가 방문해서 영어 수업도 한다고 합니다. 여기에다가 이하민 또 한영미 두 선생님의 따뜻한 관심과 또 애정까지 더해지다 보니까 정말 작지만 행복한 학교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고요. 요즘 산골 오지 분교들 왜 폐교 소식 많이 들리잖아요. 예, 신월분교 이야기가 이런 작은 학교들의 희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지켜보면서 느낀 것, 교직은 역시 성직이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자, 스승의 날에 함께한 굿모닝 대한민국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